주님, 이번에 교회에서 진행하는 갓캐스팅을 통하여 사랑하는 동생 승희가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래, 내가 이럴 게 아니라 승희에게 연락이라도 해봐야겠어. 그런데 뭐라고 하지? 어떻게 하지? 승희가 좋아하는 것을 들고 찾아가 볼까? 그래, 맞아. 이 집사는 승희하고 같은 동네 살고 가끔 연락을 한다고 하니까 같이 예, 가봐야겠다.
네, 여보세요?
아, 이 집사님, 나 승희 언니 정 집사야.
아, 예, 집사님 안녕하세요. 웬일이세요?
이번 갓캐스팅에 행사에 내가 승희 이름을 적었잖아요. 동생 승희가 등산 다니고 여행 다니고 아이들 교육하는데 전념해서 제가 연락도 못하고 살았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승희한테 승희 좋아하는 맛있는 부침개라도 부쳐서 찾아가 보려고 하는데 집사님 같이 가주실래요?
아, 예. 아, 요즘 코빼기도 안 보이더니 오늘 학교 운동회 왔더라고요. 그러면 아까 집에 가는 거 봤으니까 집사님, 그럼 이따가 한 시간 후에 볼까요?
이 집사님, 오늘은 승희 앞이니까 채빈 엄마라 부를게요. 또 교회 이야기 하려는 틈만 보이면 아마 우리가 이야기를 안 들으려고 할지 모르니까 오늘은 교회에 관한 이야기는 하지 말고 일상적인 이야기만 하도록 해요. 어쨌든 어, 승희를 자주 만나야 전도를 할 수 있지 않겠어요? 오늘은 좀 더 친해지는 것이 목적이에요.
걱정 마세요, 집사님. 제가 눈치 백단이잖아요.
응, 언니야.
어, 어쩐 일이야?
나도 왔어.
어, 채빈 엄마까지.
어, 채빈 엄마랑 네 얘기하다가 보고 싶어서 왔거든.
어, 언니까지. 이건 뭐야?
어, 이거 부침개, 네가 좋아하는 부침개 부쳐왔는데, 아, 언니가 부침개 부치는 데는 짱이잖아.
어, 뭐 이런 것까지 다.
음,
마침 나도 과일 먹으려던 참이었는데 잘 됐네.
음, 맛있겠다.
같이 먹으면 되겠는데.
음, 그래, 우리 오랜만에 어, 이야기 보따리 좀 승희랑 풀어보자고.
아우, 나도 할 말이 좀 있었는데.
이렇게 오랜만에 보니까 참 좋다.